<laughs> 아니, 이사를 오고 보니 <laughs> 하연옥 진주냉면 하연옥 동네로 이사 왔구만. 다리 하나 건너오면 저쪽 초등학교 있는데 사거리 그 우리 집이거든요. 하인빌이라고. 아이고, 하늘 좀 보이소. 너무 이쁩니다. 어이소 보이소. 막 맛있는 것도 많고 뭐 인심 좋고 물 좋고 우리 고향 산천 진주시라에 10월달에 행사도 많고 하니까 꼭 오세요. 어머. <laughs> 밥 들어가다. 하연옥이 진주냉면 진짜 맛있는 집이거든요. 이 집만 있는 진주냉면이 여러 군데 있는데 제가 너무나 여름에 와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냉면만 있는 게 아니고 갈비찜인 것만 있는데 국수도 맛있을 것 같아요. 진주 전통 음식관 하연옥. 그 사람 이름이라 그러니 건물을 다 올리고 땅을 여기 다 사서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는지 그만. 아니, 이 길 가서 저 편백나무 숲을 잘 해놨다는데 저건 세 번째 가는 건데 못 찾고 어제는 삼천포로 빠져서 옆으로 누가 가르쳐줬는데 옆으로 새갖고 <laughs> 알밤만 많이 줘갖고 알밤 잔뜩 줘갖고 왔지롱. 나는 이제 근근히 일상생활 근근히 내가 지금 하니까 이제 이게 산책 뭐 운동이라 하면 운동이고 근데 힘드니까 슬렁슬렁 이렇게 살아있다는 거는 곧 먹는 거 아니겠어요? 먹어야 사니까 그냥 밥 먹고 사는데 갈대가 이게 이현천인가? 갈대가 너무 멋있고 하늘이 너무 예쁜 진주라에 가서 보이. 그렇네. 가을이라 갈대가 아주 갈대밭이 아주 그냥 갈대 안녕. 아, wow wow. Right now, now here. 이마 happy 만땅 happy together. See you next time. Thanks, mom. I love you. God you. God bless you. Thanks, mom. I love you로 살면은 고생 끝 행복 시작입니다. 또 봐요. See you next time. 좋아요, 구독, following. 사랑의 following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늘 복지 주고 우리가 다 하는 일이 그런데. 어머, 나비 좀 보소.
나비야. 이쁜 나비가 또 날라. 호랑나비. 호랑나비다, 호랑나비. 어디 가노? 호랑나비 가쁘다. 나비도 이쁜 진주네요. 진주 한 바퀴. 오늘이 시원시원. 한 바퀴씩 해야 돼. 한 자리 늘 같이 있는 게 아니야. 우리는 만남이 있으면 또 이별 있고, 이별 있으면 또 만남 있고. 순환열차, 인생 순환열차. 한 곳에 머물러 있는, 물도 한 곳에 오래 머물러 있으면 썩는다니까. 자꾸 동서남북 내 글로벌인 게 우주까지 우리가 날아갈 준비를 하고 이제 우주선을 만들어야지. <laughs> 또 봐요.